짜면 염증, 재발, 흉터 세 가지 문제가 한꺼번에 찾아옵니다. 안녕하세요. 365일 건강한 소식을 전하는 싱싱튼튼의원입니다. 피지낭종, 손으로 짜면 안 된다는 말 들어보셨죠? 여기에는 세 가지 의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. 짜면 염증, 재발, 흉터 세 가지 문제가 한꺼번에 찾아옵니다. 첫 번째 이유는 세균 감염입니다. 손에 있던 세균이 낭종 내부로 들어가 염증을 일으키는 것입니다. 낭종이 빨갛게 붓고 열이 나며 고름이 찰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낭종이 터지는 문제입니다. 피지낭종은 주머니가 감싼 형태인데 이것을 억지로 짜면 주머니가 터져버립니다. 그 조각들이 피부 조직과 유착되면서 수술로 제거해도 조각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. 조각이 남으면 수술을 해도 재발의 우려가 생깁니다. 마지막은 흉터와 색소 침착입니다. 손으로 짜면 피부가 손상되면서 검게 착색되거나 움푹 팬 흉터가 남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얼굴처럼 눈에 띄는 부위일수록 치료 후에도 흔적이 남아 미용적으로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피지낭종은 짜는 순간 시원할 수 있지만 그 뒤에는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안전하게 제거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